안녕하세요. 어제 형 동생들과 술 한잔을 해가지고 오늘은 늦게 출근합니다. 간만에 좋은 시간이었네요. 어제 술 한잔 먹으면서 형님들한테 좋은 팁도 얻고 배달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술 한잔 했습니다. 날씨는 그렇게 많이는 춥지 않은 것 같은데 발가락이 찢어질 정도로 돼야지 이게 치운 거지. 요즘 낮에 콜이 별로 없어가지고요. 아이고, 하나하나씩 타고 있어요. 이게 배플 시스템이 조금 바뀌었어요. 이게 보니까. 그러니까 저 멀리서 픽업 하라고 땡겨오는 그런 게 많아졌어요. 예전에 쿠팡처럼 약간 땡겨 픽업 가는 거리도 멀어졌고, 예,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역방향으로 가야 되니까 그 시스템이 바뀌어가지고. 역방향. 콜 들어왔다. 반대로 돌아가야 하네. 아까 있을 때는 안 주고. 이쪽에는 주말만 되면은 차가 엄청 많습니다. 여기에 복권 명당 자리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복권 사러 엄청 많이 옵니다. 불법 주차해놓고. 안녕하세요. 바로 옆에 픽업합니다. 두 개 픽업을 했고요. 오호, 두 콜 들어왔네. 이걸 어떻게 가라는 거야? 아, 진짜 너무한다. 이거는 진짜 아니지. 아, 요새는 이 지역이 점점점 이제 후방 카메라가 많아졌어요. 네, 너무 많이 생겼네요. 뉴스에 봤는데 오토바이는 별로 안 걸리고 자동차 차가 엄청 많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어허. 단가표가 떴네요. 네, 18일부터 단가가 올라갑니다. 최고 높은 단가는 2,500원에서 2,600원인가? 주말에 저녁에 단가표가 나왔는데 평일에는 1,600원부터 점심에는 1,900원, 이렇게 저녁에는 2,000원. 단가가 올라갑니다. 18일. 아, 열심히 해야겠네요. 거기에다가 건당 200원씩 받으니까 아, 괜찮네요. 아, 짤짜리가 많이 들어와야 되는데 씨, 그럴 일은 없고. 건당인 건지 아니면 알뜰로 두 개로 그렇게 주는 건지 그 정확하게는 안 나왔네요. 그냥 단가표만 나왔고 몇 시부터 몇 시 뭐 그런 식으로 나왔고. 조대야, 단가가 올라간다니 기분이 좋네요. 내 수익에서 좀 더 많이 올라가겠네요. 열심히 해야겠다. 그날은 단가가 그대로 유지해주면은 좋은데, 요거 지금 이거 장갑에 이렇게 테이프 붙여 있잖아요. 테이프 붙여 있잖아요. 이게 터치되는 그거랍니다. 스티커. 아는 동생이 줬어요. 안녕하세요 형님. 어허, 우리 고인물 형님. 가게도 망했구나. 아, 여기도 콜 잘 들어왔었는데. 요즘 가게가 빈 곳이 많아요. 많아졌어요, 예전보다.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오늘 안 나왔어.
EBCR이요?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오늘은 콜이 그렇게 없나? 오토바이가 많이 안 다니네. 눈 많이 내린 날이 있었는데 그날에 제가 전에 쉬었는데 너무, 너무 많이 내리더라고요. 근데 그날에 돈을 많이 번 사람이 있더라고요. 또 수익 인증하고 다녔어요. 아, 제발 그러지 좀 말지. 남들이 보면 매일 그렇게 버는 줄 알아요. 그러니까 제가 센터에 갔는데 거기서 <laughs> 사장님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수익 얘기를 꺼내더라고요. 누가 또 자랑했나 봐요, 또. 그러면 우리가 돈을 많이 버는 줄 알잖아. 적당히 수익 인증 좀 하지.
어디 가세요?
FWTL이요.
FWTL.
안녕하세요. 그리고 퇴근하기 전에 몇 시간쯤에 쿠팡을 그냥 켜놓으세요. 타라는 게 아니라 켜놓고 있으면은 가끔 자체 폐기가 들어옵니다. 퇴근할 때쯤에는 자체 쿠팡을 켜서 가끔 이렇게 자체 폐기를 <laughs> 받아요. 그리고 자체 폐기 쿠팡에서는 전화가 와요. 전화로. 자체 폐기는 쿠팡 켜놓고 있는데 그 번호가 들어왔다. 아, 그거는 바로 자체 폐기입니다. 그리고 단가 돈도 많이 줍니다. 8,000원, 막 10,000원. 퇴근하기 전에 그냥 켜놓고 있으세요. 재수 좋으면은 들어오는 거고. 엄청 쌓였는데? 수고하세요. 여기는 일부러 안 잡는다는 소문이 있던데 조대가 너무 길어가지고 기사님들이 다 짜증났나 봐요.
인생의 무게는 참 무겁지. 숨 쉴 틈도 없이 달리고 있지. 발걸음마다 울리는 불안, 어둠 속 빛 찾아 나서는 맨발. 길은 멀고 끝은 안 보여. 차가운 바람이 내 뺨 때려. 무릎 꿇고 포기하고픈 순간 다시 일어나 내 길을 찾아 나가. 인생은 참 힘들어. 하지만 멈추진 않아. 지금 이 순간을 살아. 내 꿈을 향해 달려가. 넘어지고 쓰러져도 괜찮아. 다시 일어나면 돼. 우린 강해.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아내. 아, 마음을 굳게 먹고 앞으로 나가. 인생은 참 힘들어. 하지만 멈추진 않아. 지금 이 순간을 살아. 내 꿈을 향해 달려가. 넘어지고 쓰러져도 괜찮아. 다시 일어나면 돼. 우린 강해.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아내. 마음을 굳게 먹고 앞으로 나가. 눈물 흘려도 괜찮아. 이 길 끝에 무엇이 기다릴까. 고통 뒤에 희망을 찾으며 오늘도 나의 길을 걸어. 인생은 참 힘들어. 하지만 멈추지 않아. 지금 이 순간을 살아. 내 꿈을 향해 달려가. 눈물 흘려도 괜찮아. 이 길 끝에 무엇이 기다릴까. 고통 뒤에 희망을 찾으며 오늘도 나의 길을 걸어.